부흥, 어떤 부흥을 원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하박국은 요시왕 말기부터 사역을 시작하게 된 10년간 활동했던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많은 귀족과 부자들이 불의한 권력으로 백성들을 착취하고 아주 악한 일들을 많이 한 그러한 일들을 목도하게 되면서 도대체 공의 하나님은 왜 불의한 자들을 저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왜 의인이 핍박을 받도록 주님 왜 내버려 두십니까? 주님 왜 일하시지 않으십니까? 이러한 질문으로 하박국서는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하박국은 기도하면서 두 가지 질문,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왜 악인을 내버려 두시고 왜 의인이 핍박받는 가운데서도 저렇게 의인을 내버려 두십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하박국에 대한 질문에 관하여서 응답을 하시는 것이 1장과 2장과 3장에 나오게 되는데, 이 3장에서는 하박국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내용을 이해하고 3장에 관하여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절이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1절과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과 2절 시작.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3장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문이기도 하지만 1절과 2절은 간구하는 기도로 나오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의 성품과 구원의 능력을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성경에 딱 한 번 부흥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 오늘 2절 말씀에 부흥이란 단어가 단 한 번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흥이란 단어를 자주 들을까요? 못 들을까요? 자주 듣죠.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부터 시작을 하여서 우리가 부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흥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흥을 어떠한 부흥을 생각을 하고 우리가 어떠한 부흥을 원하고 있을까요? 오늘 하박국은 또 하나님 앞에 이 부흥을 외칩니다. 부흥을 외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 부흥이 임하는가, 하박국은 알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나오게 됩니다. 부흥은 죽을 것 같은 사람을 다시 살리다입니다. 영어로는 리바이브라고 하죠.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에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죽어가고 있을까요? 살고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도 안 해요. 죽어가고 있다고. 그렇다면 지난 5월에 제가 지난 5월이 아니라 한 몇 년 전에 한 기사를 보게 됐는데 기독일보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목요예배 의외로 반응이 좋아 라는 기사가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의 어느 한 교회가 주일날 렌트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렌트 하기 쉽지 않으니 평일날 목요일날 렌트를 하고 시범 삼아서 그렇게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주일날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때로는 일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한 가지 대책을 강구한 게 목요일날 예배를 드리자. 반응은 어땠을까요? 좋았습니다. 10%의 성도가 더 많이 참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기사의 말미에 뭐라 적혀 있냐면 주중에 예배를 진행하면 교회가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사가 말미로 끝나게 됩니다. 이 기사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 영적 성장을 말하는 걸까요? 육적 성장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부흥을 이야기하면서 영적인 부흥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육적인 부흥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교회의 존재 목적이 교회의 육적인 성장을 나타내는 걸까요? 우리가 아니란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자본주의의 뿌리를 둔 말 그대로 성장신화이고 우상과 성공주의라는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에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세속적 가치관이 육적장을 이오는 것이라는 것을 착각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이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일 예배 대신에 주일 예배 못 나오니까 목요 예배 나오세요. 어쩔 수 없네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 그게 진짜 옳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도는 십계명에 순종하여서 6일간 열심히 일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우리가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성도의 책임이고 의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자, 그렇다면 주일 예배를 참석하지 않는 성도들에게 교회가 면죄부를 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면죄부 줄 수 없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이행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사람으로서 응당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성도들이 너무 바빠서 구역 모임에 참석하지 않는다고 구역 모임을 없앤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하기 싫어한다고 해서 양육 프로그램을 없애버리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교회가 해야 할 일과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응당 부르심을 나아가야 될 때 어떠한 일을 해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황에 맞추어서 시간에 맞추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과 여건 가운데 하나님을 끌고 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내 생각과 내 상황에 맞추어서 하나님을 내 생각에 맞추어서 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까요? 교회의 주인은 누구실까요? 그리스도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참된 교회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점점 교회도 성도도 세속적인 그 길 앞에 무너지고 넘어지게 됩니다. 이제는 코로나도 끝나가고 있지만 코로나로 인하여서 회복되지 못한 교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점점 이제는 내가 귀찮고 내가 힘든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제 부담되거든요. 코로나 때 쉬어보니까 너무 좋았거든요. 제가 작년에 유주동부 부임을 하면서 선생님들과 마찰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코로나 때는 솔직히 좀 좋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온라인 예배 드리고 그냥 아이들 그냥 전화 심방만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뭐 했냐면 전도 나가고 <laughs> 밖에 나가가지고 교육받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는지 이런 거 배우니까 선생님들이 지치는 거예요. 좀 힘든 거예요, 솔직히 사실은. 근데 우리 선생님들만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이것이 정말 교사로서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저와 같은 뜻을 품고 나아가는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분들은 우리와 저희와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순종하는 것이 옳은 길인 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 그렇다면 구역 예배도 여러분이 해야 할 그 모든 의무와 책임 가운데 우리가 내가 귀찮고 내가 세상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이것을 2순위, 3순위로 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상황으로 인하여서 내 상황을 바라보면서 이것을 뒤로 밀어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부흥을 말한다고 한다면 이것이 먼저 우리 안에 기본적으로 내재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오늘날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고 이 세대가 어떠한 세대라는 것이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세의 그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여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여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어떻다고요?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부모의 마음을 거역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그 말세가 이 디모데후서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과 많은 교회가요, 세상의 유혹을 이길 경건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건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 공부, 때로는 봉사, 때로는 선교, 때로는 주일 예배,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이 경건의 능력을 쌓아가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경건의 능력을 원한다고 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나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경건의 능력을 원한다? 그것은 앞뒤 말이 맞지 않을 거겠죠. 그런데 오늘 또 다른 말씀 찾아볼 텐데요. 요한계시록 3장 2절에 보게 되어지면 사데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마지막에 말미 뭐라 그래요? 너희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결국은 뭐라고요? 죽은 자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의 능력은 있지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말세 때에 우리 아이들과 우리 성도들은, 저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렇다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부흥이 필요할까요? 아니요. 부흥은요, 죽었던 사람을 다시 살리는 것이 리바이브 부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소생시키는 것을 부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픈 사람에게 약이 필요하고 병원이 약사가 필요하듯이 아프지 않은 사람에겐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거, 우리가 먼저 인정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지금 그 부흥의 능력이 내게 필요합니다. 주님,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죽은 자이지만 주님, 저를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그 고백이 우리 안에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부흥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시작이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2절의 앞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아멘. 주께 대한 소문은 두 가지 하나님이 하박국의 계시의 말씀을 주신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왜 남유다의 악인들을 징계하지 않으십니까? 질문했을 때 하나님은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곧 내가 바벨론을 보내서 남유다를 멸망시킬 것이라고 첫 번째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 백성보다 더 악한 바벨론 백성을 통하여서 남유다를 심판하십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때가 차면 악한 바벨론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두 가지 하나님께서 하박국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박국은 의인이 핍박받고 악인이 승리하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분하고 좌절하고 마치 영혼이 죽은 것처럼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하박국이 그 나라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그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시고 계시고 지금도 쉬지 않고 내가 너의 기도를 알고 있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소리를 듣고 내가 너희를 지금도 바라보고 있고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하박국이 알고 듣고 믿게 되었을 때 그때 하박국은 비로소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박국 3장 17절 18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하박국 3장 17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처럼 하박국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도 좌절하고 불평하면서 죽을 것 같던 사람이 기뻐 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하박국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기뻐 뛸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비로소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을 때 우리가 기뻐 뛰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그 부흥의 처음 시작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성도가 우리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Back to Bible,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을 알지 않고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하박국은요, 주님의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주의 일을 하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의 예언대로 남유다와 바벨론을 멸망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런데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나라인 남유다를 멸망시키도록 기도할 수 있겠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박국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얘들아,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하박국은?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남유다를 멸망하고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바벨론을 멸망시키시고 그 다음은 남유다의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부흥의 시작은 죄가 먼저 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이 죄악된 것이 주님 품으로부터 사라지게 될 때 그때 비로소 부흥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인정해야 돼요. 내 안에 죄가 있다는 것을. 죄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부흥은 시작할 수 없어요. 아까 이야기했지만 1907년 그 평양 대부흥 운동회가 시작되었을 때 물론 그런 명칭도 그 시절에는 없었겠죠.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할 수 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딱 두 가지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때 우리가 알고 있던 부흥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부흥은요, 주님 부흥 주시옵소서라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죄를 인지하고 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부흥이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몇몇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 캠프로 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물론 교회에서 하는 것도 너무 좋죠. 근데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진짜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한 번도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얘기하는 거지만요. 보통 캠프에 가게 되면 많은 아이들이 참석을 하잖아요. 근데 그들 중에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아이들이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여러분 혹시 그 캠프에 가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뜨겁게 기도해요. 누구보다 뜨겁게 기도하고요. 저는 방언받은 친구도 봤어요. 그런데 물론 교회에서 참석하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내 친구들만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 친구들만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기도하는구나, 그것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저만 이렇게 고통받고 박해받고 이렇게 힘듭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죠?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몇 명을 남겨놨다고 이야기하시죠? 7,000명을 남겨놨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 학교가 사라지고 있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이 주님 품에 돌아오지 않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열망하는 이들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아이들이 보고 똑같이 본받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저와 선생님들과 여러분이 같이 기도해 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박국은요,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그런데 마지막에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진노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알잖아요. 정말 정말 진노가 무섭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러면서 하박국이 알기에 마지막에 매우 중요한 기도, 긍휼을, 주님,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님의 긍휼을 보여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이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이들을 너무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고 주님 붙잡아 주세요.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진노라는 이것을 부인하고 부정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면 주님, 내게, 우리 민족에게, 우리 백성에게 조금 긍휼의 마음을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기도하는 거 참 많죠. 그런데 점점 우리의 기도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가족, 내 자신을 놓고 기도하는 것은요, 이제는 벗어나야 합니다. 하박국은 누구를 위해 기도했다고 하죠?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몇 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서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는요, 나와 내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에 벗어나서 그 범위에서 벗어나 조금 더 한 단계, 그 다음 단계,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안 모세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던 것처럼, 느헤미야가 백성의 죄악을 끌어안고 이 백성의 죄악을 끌어안고 기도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롯을 기도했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만 있더라도 주님 진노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의인들의 기도를 보면 뭐가 있어요? 자신들의 기도가 아니라 민족과 나라와 백성을 위한 기도한 것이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제는 이렇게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와 내 가족과 내 자신이 아니라 이제는 민족과 나라를 위하여 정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렀을 때, 이제는 그때가 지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박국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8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03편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세상이 점점 악해질 대로 악해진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찾아볼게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주의 약속을 더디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래 참으실 때 아무도 멸망하지 않게끔, 더 나아가서는 그들이 회개하게 이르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우리가 많은 하나님을 부르고 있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고 여전히 우리가 주님 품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박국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그 회개와 그 고민과 의문점을 하나님 분명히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이 말하는 부흥은요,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 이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이 수년 내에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흥을 놓고 할 때 어떤 부흥을 우리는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때 주님, 이 땅에 여전히 죄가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만 주님, 이 진노 중에서도 주님의 긍휼을 잊지 마시고 주님 품에 돌아오는 자들이 더 많아지도록 우리가 그것을 놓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다음 세대에 매년 사역, 매년 연수회를 매년 수련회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년 다음 세대의 것을 놓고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할까요? 당연한 것은 하나입니다. 정말 다음 세대가 정말 세상에 노출되는 거 우리가 막을 수 없죠. 친구들과 만나는 거 우리가 막을 수 없잖아요. 그렇다면 그들이 세상이 이들 품에 들어오는 것보다 더 먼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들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것으로 꽉 찰 수 있는, 정말 이들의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줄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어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때 비로소 이들이 그들의 죄를 자백하게 되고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시면서 이들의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부흥의 역사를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 눈에 보기에는 너무나 작고 너무나 어린아이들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이들 만날 수 있어요. 이들 정말 만날 수 있어요. 어디 조그만 애가 뭐 어디 가서 기도한다고 주님 만나요. 정말 만나요. 보세요.
오히려 이들이 캠프 끝나고 나서 엄마 왜 기도 안 해? 하면 저는 솔직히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엄마 기도해야지, 교회 가야지. 그렇게 기도하고 있단다 얘들아. 그러니 우리 아이들이 정말 주님 품 안에서 정말 짧은, 정말 짧은 3일이지만 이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 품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만나고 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와 관심과 뜨거운 성원을 품어주시길 바랍니다. 부흥의 시작은 뭐라고요? 말씀에서부터. 그리고 그 끝은 뭐라고요? 회개하는 것. 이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